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경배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넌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도다 하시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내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있는 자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아멘. 예수 믿는 것이 뭐냐 하는 것을 이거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게 예수 믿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걸 모른다면 사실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죠. 누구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랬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따라오라고 합니다. 주님 베드로를 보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 야고보와 요한 보고 따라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가신 길을 가는 겁니다. 그 여러분이 그걸 모르면 여러분 평생 헷갈리게 살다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만 쉬운 길을 찾아가려고 하는데 쉬운 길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걷게 만드시지 십자가 없는 길을 가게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 믿고 점점 더 좋아지기를 원하고 더 모든 것이 나아져서, 그래서 우리가 가족들 관계도 뭐 이걸요, 아, 친구 관계도 다 그렇고 이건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바란 건 난 안 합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과정 속에서요 좋아진 관계는 하나님께서 깨요.
반드시 십자가 길을 가게 만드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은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가기 전까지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은 이 믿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을 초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체험도 했어. 아, 내가 예수니까 이런 것, 이런 것, 이런 일들 내가 경험하는구나. 아, 예수 믿으면 잘 되는구나. 그게 아니고 예수 믿으면요, 예수님의 길을 가는 겁니다. 그것은 내가 죽는 길입니다. 살라고 믿었던 예수님의 길이 죽는 길이었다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이 깨달는다면, 그 우리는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죠. 자꾸만. 근데 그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이 가신 길을 걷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 배반지 않습니까? 세례. 죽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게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주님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잖아요. 박해. 오늘 제가 전하는 말에 관심 안 가져도 돼요. 가져도 되고. 그러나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게요, 이 성경은 십자가의 길을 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요, 망신당하게 하기도 하고, 자녀 때문에 힘들게 하기도 하고, 내가 하는 일이 꼬이기도 하고 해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만드시는 거예요. 온전히. 내가 어제, 오늘 지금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뭐 안 나와도 뭐 이분 얘기해도 흉될 게 아니기 때문에, 어제 조경민 성도님이 새벽기도를 마치고 나보고 상담을 좀 하자 그래요. 그 상담을 내가 했어요. 상담을 하는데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목사님, 내가 처음에 예수 믿을 때는 예수 믿는 게 이런지 몰랐는데 뭐 좀 잘 되고 했는데 믿어갈수록 점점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이제 당신이 바로 들어왔다. 이, 이 길은 주님만 바라보게 만드는 길이다. 아무것도 의지하지 말고 주님만 의지하게 만들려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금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만 구원이란 이 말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말은요, 예수님만 믿도록 여러분의 삶의 구조를 만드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만 실제로 주님은 벗어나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걸 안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아, 내가 주님 가신 길을 간다고 생각하면 그게 구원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이에요, 심장이 십자가입니다. 우리 심장에, 심장에, 심장에 중, 그, 이게, 이게, 그, 이게 뭐가, 뭡니까? 심장 같은 게 십자가고요. 우리의 두뇌가 십자가예요. 십자가, 우리는 십자가 없는 믿음의 길은 없습니다. 그걸 안고 이 길을 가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보고 심하게 책망하셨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책망한, 제자들에게 책망하신 것은요, 가리도보도 책망 안 했습니다. 사단은 내 뒤로 물러가라. 그렇잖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면 안 된다는 인간의 정을 가지고 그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 절대로 가면 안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절대로 가야 한다입니다. 둘 가운데 하나를 여러분 결정하셔야 돼요. 절대로 가거나 헷갈리게 살다가 인생 끝나거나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합니다. 뭐 전도하고 뭐, 뭐 내가 봉사하고 다 해도요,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 과정 속에서 하는 것이 안 되면 그건 종교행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의 삶이 있고요, 혼의 삶이 있고요, 영의 삶이 있습니다. 육의 삶은 뭐냐? 육의 삶은 내 육신이 편한 게 육의 삶이에요. 혼의 삶은 뭐냐? 사람과의 관계를 좋게 만드는 게 혼입니다. 사람과, 사람이나 알아주고 하는 거, 사람과 관계. 영의 삶은 주님이 기뻐하는 게 영의 삶이에요. 분명히 구분되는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삽니까? 일 단계 삶을 삽니다. 내가 좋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좀 더 인격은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정말 좋게 만듭니다. 이게 어쩌면 종교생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종교생활. 이게 어쩌면 인격자의 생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이 단계를 넘어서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 그래서 우리를 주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것은요, 그냥 이름이 자녀가 아니고요, 아들의 형상을 만드는데, 여러분을 주님이 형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을 가시가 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줍니다.
저는 이걸요 가면 갈수록 깨달아요. 아, 나는 십자가에 하는구나. 왜 이렇게 고통스러울까? 라고 말하지 마세요. 이제 비로소 우리는 이 길에 들어선 겁니다. 영광스러운 길이에요. 울면서 가고 오해받으며 가고 짓밟히며 가고. 여러분 예수님인데 여러분 좋은 대로 살려고 하지 마세요. 이제는 주님 원하신 대로. 이게 날마다 제가 주님을 깨달아가는 거예요. 왜 내 진심을 모르고 이렇게 조금 힘들게 읽고 일까? 사도 바울이 말했죠. 내가 만물의 찌끼같이 되었다. 그냥 한 말이 아니요. 왜 사도 바울이 만물이 찌끼가 되어야 됩니까? 왜 그렇게 매를 맞아야 됩니까? 왜 그렇게 핍박받아야 됩니까? 여러분 예수 믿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려움 당한 게 있습니까? 주의 뜻대로 살려고 한다는 게 어려움 당한 게 있습니까? 나는 어제 어떤 선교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막 열심히 주를 섬긴 줄 알았대요. 열심히 주를 섬긴 줄 알았대요. 그래가지고 정글 속에 들어가가지고요, 학교를 짓고 막 엄청난 하나님이 일했대요. 그래서 막 자기가 이 한국에 와서 이렇게 간증하고 하는 사람들이 막 혀를 내두르는 거예요. 아, 하나님 일을 잘. 하나님께서요, 자기 생에 준 선물이 암이었다는 거예요. 암. 암을 통해서 그를요 철저하게 애들여서 이분 하늘나라 가셨어요. 자기가요, 하나님은 그 자기와 자, 자기의 강한 자 남편하고 사역하면서 평생을 싸웠대요. 자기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식이요, 지독하게 말 안 듣는 자식을 통해서 이 자식은요, 엄마가 워낙 강하니까 엄마에게 대꾸를 못하는 거예요. 대꾸 엄마가 이렇게 어제 제가 간증 들으면서 이런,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냥 애 보고 교회 그 청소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너가 현금도 못 내는 주제에 청소를 해야 될 거 아니겠어? <laughs> 아주 기분 나쁘게. 이 사람이, 여자분이 핸드볼 선수까지 하는 사람이니까 굉장히 뭐 남편하고 선교하면서 서로 막 의견 안 맞고 티격태격 하는 거예요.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 고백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강제로 십자가 길을 걷게 만드시고 나로 가는 육의 본성, 내가 태어난 내 육의 자아, 부모님을 통해서 배웠던 강한 부모님을 통해서 형성된 내 안에 육의 자아를요 철저하게 깨뜨리고 십자가 길을 걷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 새롭게 나온 여러분들이요, 이제 우리 한 단계 더 넘어서서 쉬운 예수 믿으려고 하지 말고요, 예수님이 오라는 길을 그냥 가야 돼. 예수님이 오라는 길. 여러분 사람 따라가지 마세요. 말씀 따라가세요. 여러분 사람과 최고로 좋게 만들어도 그 좋게 만드는 것 위에 주님과의 관계가 먼저 더 좋아야 됩니다. 주일은요 반드시 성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요 주 뜻대로 살아가려고 모든 부분에서요 우리는 부딪히는 게 많아져요. 저는 우리 교회가 수가 많아지고 교회가 화목하고 이거 정말 중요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 교회가 십자가의 길을 걷는 교회가 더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랑캉캉해도 십자가의 길을 가면 됩니다. 조용한 교회는 없습니다. 조용하려고 최선 노력하면요, 그게 내가 십자가 길을 걷는 거예요. 다른 사람 평안을 하려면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안 죽으면 안, 안 편해. 저 소리 들으면 참아야 되고 이 말 들으면 참아야 되고, 그게 십자가의 길이요. 그 내용은 뭐냐? 십자가의 길이요. 십자가 길. 할렐루야. 교회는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 비유보다도 주님 비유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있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기초 위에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걸 빼고 내 이웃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요, 항상 주님 먼저입니다. 주님 우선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관계가 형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보다도 내 형제나 부모나 친척이나 자녀를 사랑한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 딱, 딱 말씀했잖아요. 여러분, 모든 것이 주님이 먼저입니다.
제가 어제 신학교에서 가르친 겁니다. 이게 신학교에서. 여러분, 우린 지금까지요, 주님이 먼저라고 이 신앙에 들어와서도 주님이 먼저가 아니에요. 사실 주님을 통해서 이것도 잘 되고 저것도 잘 되는데 진짜 신앙은요, 주님이 우선입니다. 주님 먼저입니다. 울면서 가야 하고, 이것이 영광의 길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이런 말씀 있죠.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를 지나가면서, 가이사랴 빌립보가 뭡니까? 왕이, 헤롯 왕이 로마 황제인 가이, 가이사랴에게 잘 보이려고 자기 도시를 황제가 황제의 부하들에게 줄 수 있는 좋은 땅으로 다 이렇게 신도시를 만들어서 왕에게 바쳤어. 로마 황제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 황제에게 아부하는 길만이 사는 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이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로마 황제는 대단한 분이에요. 로마 황제 잘 보이면요, 이렇게 좋은 땅에 살 수 있다. 그때 초라한 예수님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느냐? 인자를 누구라느냐? 인자가 뭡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을 위해서 죽으러 오신 거예요. 그게 인자예요, 인자. 세례요한, 엘리야, 어떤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란다. 너희 날 누구라 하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요, 복받기 위해서 믿는 게 아니고요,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게 전도입니다. 왜? 주님 우리 구원하려고 생명을 내놨잖아요. 그래서 오늘 기독교가요, 복받는 체계로 자꾸만 이끌면 이건 십자가 길이 아닙니다. 십자가 길은요, 주님 가신 길을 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에게 주님 가신 길을 허락했다면 여러분 오히려 감사하세요. 그리고 이 길을 믿음으로 걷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 붙여서 나를 깨고 저 사람 붙여서 나를 깨고, 그러면서 오직 주님 바라보는 시스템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주님만 의지하는 시스템으로. 여러분 타협하지 마세요. 신앙의 길은 타협이 아닙니다. 주님 가신 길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기를 가장 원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 자기 생을 드려서, 여러분의 삶의 가치가 지금 뭡니까? 복음이에요. 내가 복음으로 설 뿐 아니라 내 자녀들을 복음으로 세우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 여러분 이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자랑입니까?
여러분 방향을 잡았습니까? 아직도 못 잡았어요? 여러분 살아온 모든 과정은요, 예수 믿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환경으로 살아왔는데 이제 여러분이 결론 내리면서 이제부터는 흔들림 없이 이 길을 가야 합니다. 이 길을 가려고 결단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을 주장하지 마시고 여러분 오직 주님. 할렐루야. 이게, 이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시, 말씀하시기를요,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 왜? 이게 우리가 사는 길이요. 근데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하니까 사단이다. 여러분 십자가 길을 가지 않는 것은요, 사단의 유혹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요, 십자가 길이 아닌 편한 길을 갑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니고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기 위해서 주님의, 주님을 우격다짐시키는 거예요. 주님, 나 이 길을 가야 합니다. 안 돼. 절대로 여러분 주님은 호락호락하게 그렇게 그 길을 가도록 하지 않습니다. 이게 제가 살아온 지금까지 삼십 년 목회, 육십 년의 신앙 이상, 저 결론이 결론. 근데 제가 참 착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길을 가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이제 나란 존재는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죽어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바라볼 때 죽었어요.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 누구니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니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의 말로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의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었냐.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육은요, 날마다 우리를 잡고 흔듭니다. 우리는 이 육을 끌고 십자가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 길을 걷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잘 되는 길은, 이 땅의 모든 종교는요, 자기 잘 되는 길을 갑니다. 그러나 기독교는요, 십자가 길은 오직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성경 전체는 십자가 길을 가르쳐주는 매뉴얼이에요. 이 길 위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 영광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십자가 길을 여러분 걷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